자, 그러면은 망상고기를 한번 시작해 볼까요? 멤버들을 갖고 <laughs> 망상을 하려고 하니까 <clears throat> 어머, 보, 보첸이 꺼졌네. 하하하하. <clears throat> 절대 웃거나 절대 좋아서 그런 목소리 된 거 아닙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시작하겠습니다. 나 여자친구들은 공포게임의 내성이 어느 정도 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? <laughs> 놀랄 수도 있으니 시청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<laughs> 아니, 뭐가 아무것도 안 나오지 않았나요? 음, 음.
허치야 빨리 와서 읽어봐라.
음. 자, 잘 보고 왔습니다. 아, 우리 허추님. 우리, <laughs> 그렇습니다. 다음 우리 멤버들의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어, 여기가 맛집이었네요. 아, 배부르다. 음, 이거지, 이거지. <laughs> 아, 자, 잘 봤습니다. 아, 근데 저는, 어, 멤버분들을 놀리려고 하거나, 어, 그런 의도가 전혀 없다라는 거 여러분 잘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건 어디까지나 우리 공포게임을 내 아내가 본다면 어떤 반응일지 알아보고자 하는 그런 증거 영상 제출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<laughs> 아...